봅시다. 자, 봅시다. 자, 성간 물질이라는 거는 별 사이에, 별 사이, 별성 사이간, 별 사이의 물질을 말합니다. 별과 별 사이 공간에 존재하는 기체, 헬륨과 수소, 그리고 먼지 이런 것들을 성간 물질이라고 해요. 외워야 되고요. 성운은 뭐냐? 별성 구름운, 별처럼 보이는, 아니, 구름처럼 보이는 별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구름처럼 보입니다. 그 성간, 별성 구름운은, 성운은 성간 물질이 이게 모여 있으면서 거기서 구름처럼 보이는 별이다. 그래서 성운이 되는 거고, 이런 성간 물질과 성운이 모여서 이제 별을 만들기 시작해. 그래서 중력이 반응하고, 거기에 이제 온도는 일단 별이 되려면 온도는 낮고 중력은 세야 돼. 밀도는 높아야 돼. 밀도가 높다는 거는 중력이 세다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밀집되면서 이제 원시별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력 수축, 잡아당기는 힘이 있고, 또 그 온도는 낮았지만 거기서 중력 수축을 함으로써 온도가 상승하여 빛을 내는 별이다. 원시별, 애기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주계열성, 주로 만들어지는 별, 주된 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는 청장년기, 이 사람으로 말하자면 청장년기, 한창 크고 있을 때 그때 별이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부분의 별이 주계열성이다. 주계열성은 특징이 중심부에서, 이거 여기서는 원시별은 중력만 반응을 하고 중력 수축만 일어나는데, 여기서는 중력 수축뿐만 아니라 수소 핵 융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수소가 헬륨으로 바뀝니다. 이제 그게 어떠냐면 1000만 켈빈입니다. 온도가 엄청나게 높죠. 그때가 주계열성이고, 적색 거성은 주계열성 다음 단계에 이제 이렇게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이제 팽창하면서 더 커지는 거죠. 아주 적색, 빨간색의 큰 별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커지면서 표면의 온도는, 적색은 뭐 뜨거워 보이지만 여기서는 적색은 표면의 온도는 낮다. 낮다. 다른 별보다는 낮은 별이다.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행성상 성운은 이 적색 거성처럼 완전히 커지다가 나중에는 핵 융합 반응이 일어나서 커진 건데, 그게 이제 중단되면서 별 바깥으로 팽창하면서 우주로 퍼져나가서 행성 모양의 성운을 말하는 겁니다. 이건 행성의 모양 상자예요. 행성 모양의 성운을 말한다. 이런 거고요. 백색 왜성은 적색 거성에서 요 다음 단계 나와서 이 적색 거성 중심부가 수축해가지고 밀도가 커져서 하얀색 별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조그맣게. 그거를 백색 거성이라고 하고, 초거성은 뭐냐면 주계열성이었을 때 여기서 일단 여기 5번하고 6번하고 7번은 태양만큼의 별 크기였을 때 단계고요. 여기서 이 바로 8번으로 가는 주계열성에서 8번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거는 태양이 10배가 되면 아주 큰 별입니다. 그 종류에 따라서 바뀌는 단계가 다릅니다. 그래서 초거성은 말 그대로 너무너무 큰 거죠. 핵 융합 반응으로서 매우 커진 별, 아주 커진 별. 그리고 초신성은 뭐냐면 별이 폭발해서 밝아진 별. 그 초신성 폭발이란 말이 이제 나중에 들어올 거예요. 그거는 아, 별이 폭발하면서 밝아진 별이구나. 폭발하는구나. 그래서 초신성 폭발 후에 남은 중심부가 수축해서 이제 중성자로 바뀌면서 만들어진 별은 중성자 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블랙홀은 뭐냐면 이렇게 폭발하고 중성자 별이 되거나 블랙홀 둘 중에 하나야. 근데 블랙홀은 빛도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중력이 매우 크다. 한번 들어가면 절대 나올 수 없는 별. 그래서 블랙홀이 있습니다.